안녕하세요, 하민맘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기념일날 연인 선물로도 고급스럽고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 싶을 때 추천하는 제품 코닥 미니쓰리 포토 프린터를 소개해드릴게요. 노란 색깔 패키지가 정말 예쁘고 눈에 띄더라고요. 일단 언박싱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해요. 포토프린터 본체가 있고요. 또 설명서와 충전기가 함께 들어있어요. 사실 사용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사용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본체 옆에 전원 버튼을 켜주시고요. 코닥 포토프린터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아놨는데 블루투스로 연결이 가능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니까 바로 기계 모델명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눌러주면 이렇게 빠르게 연결이 됩니다. 어플에서는 카메라 앨범에 있는 사진이 이렇게 바로 뜨는데요. 제가 출력하고 싶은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하고 여기서 바로 편집도 가능해요. 색감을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요. 테두리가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서 원하는 걸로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코닥은 촬영부터 출력까지 단 일 분이면 충분하다고 해요. 포패스 기술로 더욱 선명해진 출력 기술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나오면서 어플에도 표시가 되는데 노랑, 빨강, 그리고 파랑 이런 화면으로 계속 바뀌거든요. 이게 한 번씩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선명하게 출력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오늘 가족끼리 나들이 가서 하민이랑 저랑 예쁜 사진을 많이 남겼는데 집에 와서 이렇게 바로 사진을 뽑아서 보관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화이트데이여가지고 저랑 남편이랑 하민이랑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들어왔는데 이런 특별한 날에 연인과 함께 데이트로 출사를 나가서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들을 프린터로 인화해서 행복한 순간들을 기록하고 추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코닥 포토프린터 앱만 있으면 원하는 사진은 무엇이든 나만의 스타일로 편집하고 출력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터치 한 번으로 간단하게 커스터마이징 하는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코닥 포토프린터의 포패스 필름은 백삼십오 년의 시간을 거치며 발전한 코닥의 기술이 모두 집약된 필름으로 모든 순간을 레트로한 감성으로 인화를 할 수가 있어요. 필름통을 모티브로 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덕분에 그립감이 좋은 오토 포커스 기능이 추가되고 face detection이 가능해져서 보다 선명한 인물 사진이 구현되고 앱을 통한 사진 편집 시에는 텍스트 입력 기능과 스티커 기능 추가로 다양한 방식으로 사진을 꾸미고 활용하기 좋아졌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스퀘어 사이즈의 사진으로 출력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보통 일 대일 사진을 많이 찍는데 그 비율에 딱 맞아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본체에는 기본적으로 카트리지 여덟 매가 들어있고 필름 교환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본체 옆에 열어주시면 손으로 당기면 필름이 나와요. 이 부분을 이제 새 카트리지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사실 이런 제품은 카트리지 가격이 부담이 없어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당당 백오십 원밖에 안 해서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부담 없는 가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플 안에서 바로 사진을 찍고 또 출력이 가능해가지고 언제든지 쉽게 사진 찍고 프린터까지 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아마존 베스트셀러라고 하는데 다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사진을 출력할 때마다 선명한 화질에 저는 놀랐었는데요. 이게 다 특허받은 포패스 인쇄 기술로 보다 선명하게 나오는 거라고 해요. 코닥 미니쓰리 포토 프린터로 오늘 출력한 사진으로 이렇게 예쁜 포토존을 꾸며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소중한 연인에게 특별한 선물 고민 중이시라면 레트로한 감성이 가득 담겨있는 코닥 미니쓰리 포토프린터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